찬송가 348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모두 펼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342장 드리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모든 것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께 예물 드리셨습니다. 정성호 장로님, 김미자 권사님, 이성자 권사님, 김순희 목사 예물 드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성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드릴 수 없는 이 예물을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아침에 우리의 몸으로 예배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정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기도의 제목, 마음의 소원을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평생토록 주님만 예배하고 주님께만 헌신하는 귀한 인생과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에베소서의 주제는 교회 그리고 교회의 하나됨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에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았으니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 누구는 사도로 누구는 선지자로 각각 다르게 세우셨는데, 먼저는 성도를 온전하게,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도록 준비시키기 위함이요, 둘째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잘 세워지게 하기 위하여 여러 직분들을 세우셨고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중요한 교회, 그리고 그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따라서 성도인 우리들은 교회의 지체다라고 사도 바울은 설명합니다. 머리에 붙어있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이다라는 소리죠. 참 기가 막히게 잘 맞는 표현입니다. 여러 지체가 있지만 지체 중에는 눈에 아주 잘 띄는 지체도 있지만 새끼발가락처럼 눈에 띄지 않는 지체도 물론 있지요. 존재감이 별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그러나 새끼발가락이 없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 눈, 코, 입, 또 손, 발처럼 눈에 보이는 지체만 중요하다고는 절대로 할 수 없고, 당연히 교회에서도 눈에 띄게 활동하는 목사, 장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드러나는 성도들만 중요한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clears throat> 옛날에 제가 정말 수십 년 전에 담임교사를 할 때 우리 반 애들이 한 명도 나오지 않은 날이 있었습니다. 몸둘 바를 몰랐죠. 그리고 내가 게을러서 애들이 안 왔나, 내가 일주일 동안 잘못 살아서 애들이 안 왔나 엄청 괴로워하면서 일주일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게까지 된 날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때 그 구아동부실에서 예배 드릴 때인데 한 반에 못해도 제일 적은 반이 한 6명, 8명씩 와야 되는데 저희 반이 한 명도 안 왔으니 입장이 어땠겠어요. 겨울이었는데. 그랬습니다. 이렇게 어린이가 없다면, 학생이 없다면 교사는 의미가 없는 거지요. 그러니 교사는 어린이 학생을 위해서 세워진 직분입니다. 목사는 성도를 위해서 세워진 직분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직분들은 교회라는 그리스도의 몸이 건강하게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세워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그렇게 교회를 잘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애씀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했습니다. 교회 지체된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강건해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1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이라고 말하니까 엄청 어떤 어마무시한 느낌이 들지만 이것은 우리의 일상입니다. 늘 사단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틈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 우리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하고 나아가 교회에 나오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들게 만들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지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않아야 교사가 무의미하고 목사가 무의미해지니까요. 또 그렇게 지체가 다 떨어져 나간다면 머리 대신 예수님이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전신갑주, 이것은 전쟁 용어입니다. 그렇죠. 마귀를 대적하는 일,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는 일, 교회가 교회로 세워져 가는 일, 우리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일, 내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는 일은 전쟁인 것이죠. 영적 전쟁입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말은 그냥 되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늘 마귀가 우리를 노린다는 것을 기억하며 전투적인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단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대해서 전투적이어서는 안 되고 마귀에게 전투적이어야지 되지요. 그런데 간혹 교회 안에서 오른손이 왼손에게 혹은 눈이 발가락에게 전투적으로 대하는 것을 과거에 본 적이 있습니다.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것인지 그것을 봐야 합니다. 14절부터 15절에 보니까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먼저는 일단 서야 합니다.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서서라는 이 두 글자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주저앉아 있는지 딱 서 있는지를 우리가 각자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쟁은, 영적 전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진행 중입니다. 우리의 일상이죠. 주저앉아 있다면 그만큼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고 했습니다. 허리를 바짝 동여매듯이 진리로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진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에게 장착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전쟁은 하나마나입니다. 그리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우리의 가슴을 붙여야 마귀의 간계로부터 내가 보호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정의, 이렇게 표현하면 또 너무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붙이라는 말씀이지요. 내 가슴에, 내 심장에, 내 마음에 내 감정으로 뒤덮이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라는 말씀입니다. 내 감정이 앞선다면, 내 감정으로 내가 충만하다면 충분히 어떤 상황에서도 싸우고 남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이 충만하면 싸워지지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툼을 조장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둘로 셋으로 조각내려고 애쓰는 마귀의 간계를 넉넉히 이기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가슴이 충만해야 할 줄 믿습니다. 15절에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신을 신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차하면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입니다. 그러려면 우리 안에 복음으로 꽉 차 있어야 할 것입니다. 상대를 정죄하고 불안하게 하는 복음이 아니라 구원의 기쁜 소식, 평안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참 복음으로 꽉 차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음의 신을 신은 사람이 어디로 다니겠습니까? 그러니 복음의 신을 신어야 허튼 데 다니지 않을 수 있고, 그러니 어떻게든 이 사단이 우리 각자에게 치명상을 입혀서 나는 네가 한 짓을 알고 있다, 이런 소리로 우리를 올가매려고 하는 마귀의 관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이런 마귀의 관계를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아예 차단해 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그리고 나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했습니다. 약간 놀랐습니다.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들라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싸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가슴, 그리고 복음으로 충만한 삶이 기본이 되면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제서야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게 될 줄 믿습니다. 끝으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권면합니다. 어제 오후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처럼 그저 알고 있는 지식으로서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될 때 그것이 성령의 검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우리는 영적 전쟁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영적 전쟁에 지면 그냥 나 하나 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하나됨을 이루고 있는 우리 공동체를 영적 불구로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전쟁에서 능히 이기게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주님, 우리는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건 되어 있지 않건 마귀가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영적 전쟁에 우리가 드러나 있고 또 영적 전쟁에 임하고 있는 주님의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저 하나님 앞에 어린 자녀로, 연약한 자녀로 살아가서야 하나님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으로 무장하고 늘 깨어있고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하나님 복음의 신을 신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준비된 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방패 삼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검을 들게 하셔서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우리 개인의 전쟁일 뿐만 아니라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기 위하여 꼭 필요한 전쟁이고 꼭 필요한 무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잘 마무리하고 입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렇게 전신갑주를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됨을 위하여, 교회를 세워가기 위하여, 그리고 우리가 성도로 살아내기 위하여 무장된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를 그렇게 준비시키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